네, 안녕하세요. 빽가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한 주만 해도 벌써 너무 많은 분들이 하, 정말 무려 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더요, 더, 더 열심히 하는 빽가가 우리 헬리녹스 인사이더스가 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바로 헬리녹스 체어 제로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영어를 못하시는 분들도 제로가 뭔지는 압니다. 네, 여러분 그 코카콜라도 제로가 있잖아요. 칼로리가 다 빠져가지고 헬리녹스의 체어 제로가 바로 어떻게 보면 코카콜라의 제로 같은 겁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냥 딱 봐도 너무 가벼워 보이지 않나요? 진짜 가벼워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 케이스를 포함하면은 오백십 그램이고요. 이걸 뺐을 때 사백구십 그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물병 오백 밀리리터 보이시죠? 얘랑 얘랑 같은 무게예요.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말이 안 되죠? 오백 그램도 안 되는 애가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뭔가 약간 반칙 아닌가요? 제가 예전에 그라운드 체어 한번 리뷰한 적 있어요. 그때도 이렇게 뒷주머니 넣었었는데 아예 차원이 달라요. 얘는 앞주머니에 넣어도 될 것 같고, 어쨌든 오늘 설치를 해보면서 제가 리뷰를 해볼 건데, 무게는 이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과 같다는 점. 자, 여러분 이거는 꼭 한번 또 소개해 드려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체어 제로가 어마어마한 상을 받았는데요. 자, 여러분, 자, 백패커 Editors Choice 이천십칠, 그리고 아웃도어 Industry Award 이천십칠, 그냥 위너가 아니죠. 골드 위너입니다. 와, 여러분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거를 제가 조금, 어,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자면, 저희 얼마 전에 기생충이 아카데미상 받았잖아요. 거의 아웃도어에서는 기생충이 상 받은 것 같은 그런 상을 받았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닌 대단한 상입니다. 정말 너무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플라스틱을 잡고 톡 열면 이렇게 열려요. 자, 그리고 이렇게 쭉 열면 폴대와 스킨이 나오는데, 지금까지 봤던 스킨과는 뭔가 모양이 다르죠? 이게 지금 보시면 하얀색 실이 있어요. 보이시죠? 이 바두판처럼 ripstop이라는 소재인데 이게 굉장히 강한 실이어가지고 심지어 염색해도 염색이 먹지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강한 소재라고 합니다. 그만큼 튼튼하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우리 프레임이 나왔는데 뭔가 제가 지금까지 잡고 흔들었던 느낌과 달라요. 자, 여러분 이제 스킨을 볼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ripstop이라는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강하고요. 자, 이 뒤에 보시면 이 회색깔 부분 있죠? 이게 위로 가야 되고 이 헬리녹스 로고가 왼쪽으로 가야 돼요. 거꾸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회색 부분이 들어가고 넣고 끝. 와, 이게 지금 사백구십 그램이라는 거죠? 네, 오백 밀리리터 생수보다 가볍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제가 한번 믿고 한번, 한번 앉아 볼게요. 어? 이상하네? 전혀 불안하지 않아요. <laughs> 앉았는데 뭔가 앉으면서 뿌직 소리가 날 것 같고 왠지 휘청할 것 같고, 그런데 전혀 전혀 불안하지 않습니다. 진짜예요. 우와, 되게 신기하다 이거. 우와, 대박. 어떻게 이러지? 우와, 여러분 진짜 진짜 편해요. 되게 편하고 하나도 불안하지 않아요. 사백구십 그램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너무 뭔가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게 너무 가벼워서 도대체 어느 정도인지 제가 한번, 한번 올려볼게요. 어디까지 올라가나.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오씨. 어, 어디까지 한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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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러분, 보셨죠? 와, 너무 높이까지 올라갔다 와서 너무 가벼우니까 세상에 말이 안 됩니다. 정말 너무 가볍지 않습니까? 이거를 이름을 잘못 지었습니다. 이거는 체어 제로가 아니라 헬리녹스 연입니다. 지금 던졌다가 깜짝 놀라고, 에이씨! 어! 말도 안 돼! 여러분 보셨어요? 제가 재채기를 했는데 날아갔어요. 얼마나 가벼운지 한번 내가 바람을 불어볼게요. 설마 짧게 한번 해볼게요. 어? 늘? 아! 여러분 말도 안 돼! 어, 저는 지금 계속 감탄하고 있어요. 이렇게 가벼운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거에 네, 너무 감탄을 했고, 자, 그럼 이제 한번 접는 법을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제품, 어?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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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었네요. <laughs> 진짜 가벼워서 붙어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이제 의자도 찾았으니 진짜로 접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뭐 아시죠? 일단 이 프레임하고 스킨을 분리해 줍니다. 아래부터 이렇게 빼주시고요. 저는 항상 가운데 잡고 이렇게 모아주면서 접습니다. 자, 접었고요. 우리 스킨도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펼쳐두시고 반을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반, 이렇게 반해서 이렇게 부엉이 눈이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 김밥을 또 말겠습니다. 이렇게 말아 주시고요. 케이스에다가 넣어 주시고 줄을 쭉 당기면 정말 간단하지 않습니까? ChairZero 끝! 지금까지 체어 제로에 관하여 리뷰해봤는데요. 왜 체어 뒤에 제로라는 말이 붙었는지 알 수 있을 만큼 정말 가볍고 그 제로라는 이름이 붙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이거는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백패킹 가시거나 혹은 가볍게 그냥 하이킹 가실 때도 여러분들에게 꼭 강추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제가 어떤 제품으로 여러분을 찾아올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그것과 그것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빽가였습니다. 제로야, 제로. 가벼워. 좋아. 아. 아! 여러분, 말도 안 돼. 야, 맞춰야지. 야, 나가, 나가. 야, 너 나가. 야, 다시. 아니, 아니, 안 불었어, 야. 안 불었다고. 아니, 진짜.